아니, 이거는 차에다 그냥 놔둬도 되는데, 그지? 맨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 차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하는 거 그거 뭐예요?
루프 박스?
그런 거 있으면 이런 거 다 넣어놓고 그냥 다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 우리는 썬루프 차량이라 그런 거 하기 싫잖아, 솔직히.
아, 그렇지. 그러니까 썬루프는 루프 박스는 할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기야, 이거 소재가 진짜 끝장나는데?
뭐야? 나 그냥 가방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뭐야? 완전 이거 방수 그런 팩 아니에요?
대박이지?
자기야, 나 여기 누워가도 되겠어. 나 이렇게 넣어가도 되겠어, 그치?
야, 웅크리면 데려가겠어.
야, 나 이러고, 그치?
어허. 레인 커버 필요 없이도 루프 백 하나 가지고 완벽하게 방수가 될 것 같으네.
아, 근데 소재가 진짜 방수 끝장날 것 같아. 장난 아니야.
테스트 해보면 되지.
그니까. 우리 오늘 비 오는 날 지금 캠핑 가거든요. 딱이지 뭐.
이렇게 꽂는 거야, 이렇게. 꽂고 당기는 거지. 일반 차들은 이걸 벗겨서 걸이를 걸어주고,
그게 거는 데가 있구나.
그래서 체결하시는 거야. 일단 짐을 넣으면 되겠다. 짐을 넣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짐 왜 이렇게 많어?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앞으로는 여기다 넣어놓고 다니면 돼. 그러면 넣었다 뺐다 할 게 없어. 이게 다 들어갈까? 과연?
<laughs> 한번 넣어봅시다.
야, 여기 진짜 크긴 크다. 우리 4인 캠핑 갈 때 사실 의자 막 여기에 사람 둘이 앉아야 되는데 뒤쪽 짐 막 난리 났었잖아. 이거 있으면 가족 진짜 무조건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제 4인 이상이 캠핑 갈 때 카니발 차량은 사람이 많이 탈 수 있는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4인 이상 장비를 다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차를 한 대 더 가져가야 되잖아.
응. 맞아. 그렇지.
그게 이제 힘든 부분이었는데 루프 백이 있으면 차 한 대로.
응.
그럼 기름값 아끼잖아.
그니까
기름값 아끼면은 한 두 번만 아끼면 이 가방값 나오네?
진짜 이거 도어스텝은 카니발 아닌 사람들은 진짜 유용하게 쓰겠어. 그지? 카니발은 밟고 올라가니까 상관이 없는데 일반 차들은 쉽지 않지. 됐다.
자기야, 도대체 이게 몇 리터야?
<laughs> 이렇게 다 들어가고도 많이 남습니다. 이게 566리터야, 자그마치.
대박이다. 이제 저희는 짐 이렇게 다 실었으니까 오늘은 강원도로 출발해 보려고 해요. 강원도로 let's go!
I just like being alone. It's no joke, it's my soul, this is my life. I don't do what I'm told. It's no joke, lose control, this is my life. I will miss you, always calling me up.
오늘 그 강릉에 비 온다고 하는데 너 피버스터 루프백 테스트 제대로 되겠지?
그러니까 방수 잘 된다 그랬으니까 얼마나 잘 되나.
그러니까 우리가 꼭 필요한 것만 밑으로 내려놓고 이제 차박 세팅하고 잠자는데 불편한 거 다 위에다 넣어놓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꺼낼 일 없으니까 방수 얼마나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저기다.
아, 저기네. 어우, 차들 많네. 큰일 났네. 뭐야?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좋은데? 저렇게 턱이 있어. 사실 턱이 있어도 나쁠 건 없어.
그렇지, 우리 어차피 차 이게
차 높이가 있으니까 그 뒤로는 나무, 소나무 그늘 다 보이는 거야. 아, 그래서 그 블로그에서.
그래, 그러면 오히려 그게 여기가 더 낫겠다, 이런 데가.
그치, 그치. 여기 괜찮지. 여기 카라반 옆에도 괜찮다. 그치? 여기도 괜찮지? 남항진 해변.
여기 좋다.
진짜 안 좋은 적 있었어, 근데?
어? 근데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를 잘 모르실 것 같아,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붐비지 않는데 뒤쪽에 횟집 쫙 있고 뒤 앞에 바닷가 이렇게 있잖아.
여기 숨은 아주 좋은 차박 장소로서
그러니까.
많이 알려지지, 아니, 알려지긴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 주변 애들도 다 모르잖아.
이거 성지는 아닌 거지.
와, 이렇게 숨은 명소들이 많네요. 진짜 저희가 모르는 곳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방파제 앞에 사람들 저렇게. 이야, 진짜 최고의 장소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 저기 요주 인물들 데리고 한번 와야겠는데요.
그렇지.
<laughs> 요주 인물들하고 조기 방파제에서 한 잔 먹으면 그냥 끝나겠는데?
그래서 브로님들께 소개시켜드릴 수 있겠어요, 이 자리?
네. 여기 이게 바닷가 이 라인으로 주차장이 쫙 있어요. 저 끝까지.
그래, 맞아. 아까 한 바퀴 둘러봤는데 각 자리마다 매력이 있어.
그러니까 차 이렇게 딱 대놓으면 차 트렁크 문 열면 바다 바로 보이니까 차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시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또 거리도 깨끗해. 깔끔하고.
이 정도 좀 차가 좀 있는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차가 좀 빠졌는데 이 정도면은 고성까지 안 올라가도 되겠어.
그니까 여기 바로 앞에 돗자리 같은 거 깔고 그냥 피크닉식으로 앉아서 여기 횟집에서 포장해가지고 그냥 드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다 허용이 되네 여기. 그래. 그 쓰레기 정리만 잘하면 돼.
중간에 쓰레기 버리는 쓰레기통들이 있어. 야, 저 다리 밑에 텐트 쳤어.
<laughs> 뭐야?
저 텐트지?
이씨, 저 비 오는 걸 대비해서 알박기 아니야? 아니겠지?
<laughs> 저기다 텐트 쳐놨어.
요즘에 이제 알박기 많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해. 다 철거했잖아, 저번에.
맞아. 해야 돼.
이씨, 노숙자도 아니고 그거, 아, 나 진짜 그거 너무 보기 싫어.
알박기가 어디냐. 아유. 그러니까 차박이 진짜 깔끔해요. 차 안에 예쁘게 꾸며놓으면 뭐.
욕먹을 것도 없고 눈치 볼 것도 없고.
그래. 아니다 싶으면 그냥 떠나버리면 되고. <laughs>
아, 이래서 자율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구나. 근데 의외로 잘 지켜진다, 그치?
이래서 더 막 사람이 많이 없을 수도 있지.
그렇지. 오늘은 12V로만 쓰자고.
처음부터 너는 내게 설레는 봄바람 같았어. 마주보던 순간부터 내 맘에 들어와.
아, 좋다.
여유가 느껴진다.
나 흔들어 넌 오늘 내게 달려갈 거야. 너를 꼭 안아버릴 거야. 너무 놀라지는
이렇게 우리가 차박을 하다 보니까 좋은 장소만 있으면은 그냥 지나치지 못해요.
그니까.
꼭, 아, 여기 차박지로 좋겠는데, 막, 나름 이게, 뭐, 직업병? <laughs> 아, 직업병은 아닌데, 자리만 보면 아주 환장하죠.
근데 화장실도 진짜 깨끗해. 휴지도 다 있고.
깨끗해. 아, 핸드 워시도 있던데?
어, 맞아.
그래서, 여기 꼭, 아, 여기 뭐, 스텔스 차박 하실 분들은 바다 쪽, 동해바다 쪽 가고 싶은 분들은 여기도 한 가지 포인트가 되는데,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올만한 것 같아요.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날씨가 또 선전해졌잖아요. 딱이야.
응.
되게 길어.
맞아.
주차 자리가 이거 완전 다 차박지예요, 이거.
응.
오늘 내게 달려갈 거야. 너를 꼭 안아버릴 거야. 너무 놀라지는 마. 이게 내 맘이야. 너도 나를 생각했다면 내일도
해마로.
예상치 못한 혜자예요.
왜?
값 보고 난 깜짝 놀랐잖아. 다 전체 코스인데 그 값이면 진짜 혜자지.
안 돼. 이미 내 맘속에 네가 너무 가득한 걸.
또 엄청 맛있을 거예요.
놀랬어요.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야.
오, 양 푸짐한데?
오, 양손 가득. 이게 진짜 이거 얼마 안 해? 이렇게 다 해가지고.
둘이 먹을 수 있어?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냐가 중요하다, 그지?
이게 한상 가득이네.
응? 진짜. 이게, 여기가 원래 그 현지에 오면 좀 현지가 더 비싸다 그러잖아요. 아닌가 봐요. 55,000원이었어. 대박이지 않아? 여기 매운탕까지 있어. 매운탕도 이만큼 줬어. 다 끓여가지고. 우리 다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우리 많이 줘도 걱정이야.
야, 소주 청아 한 병하고 새로 한 병 샀는데 안주는 소주 10병짜리인데?
자기야, 나 오늘 10병 먹을 거니까 왔다 갔다 할 생각해. 편의점.
<laughs> 물회,
잘 먹어볼게요.
우동, 돈가스, 광어우럭회, 골뱅이 무침.
이런 데 와서는 뭐 해먹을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지.
해서 먹을 일이 아니잖아요. 바다를 바로 보면서 먹어야 되는데 회 한 사발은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진짜 양도 되게 많아.
그래. 동네 횟집보다 더 많이 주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대박이지.
응. 나 되게 조금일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자기가 이게 광어야? 이게 우럭이야?
뭔 소리야? 이게 광어야, 이게.
광어가 뭐 우럭이 뭐야?
하얀 게 광어야.
오케이. 나 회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지 않았나 봐. 좋아했었나 봐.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오, 끝나. 이건 우럭이잖아, 그지?
응.
브로님들 저만 먹어서 죄송해요.
쫄깃하다.
장난 아니지? 아, 회 진짜 좋은 거 쓰시네.
야, 이게 동해바다야.
그러니까. <laughs> 브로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와, 좋다.
<clears throat> 돈가스 한번 먹어보자.
돈가스도 맛있는 집이라 그랬어. 듬뿍 찍어야 돼. 이게 횟집이 아니네. 돈가스 집이었어. <laughs> 돈가스 집에서 사이드를 회 파는 거였어요. 야, 오징어 실한 거 봐봐. 그리고 이게 무늬를 너무 잘 내셨는데.
꽃무늬?
자, 우동을 탁 돌려, 가, 이렇게 해가지고. 불맛 끝내주네. 맛있어.
먹어보자. 오!
왜?
뭐야, 씨, 귀뚜라미가 앉아있어. 와, 나 깜놀. 놀랬어, 나. 사막인 줄 알고.
<laughs> 나 사마귀 제일 무서워하는데. 나 사마귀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 조금 낫지, 아까보다.
어우, 불맛.
양념 좀 묻혔어야 돼.
남항진 해변 어떤 것 같아? 되게 좋은 것 같지요?
근데 여기가 원래 그 옆에 공항이 있었대요. 근데 공항이 있었는데, 공항이 있었을 때는 엄청 번화하다가, 이제 공항이 없어지고선 이제 좀 다운했고, 죽었고,
맞아. 산꾼이 완전히 죽었다가 지금 그나마 이제 많이 괜찮아진 거.
그러니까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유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강릉 그 원주민들한테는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얘기하시는 게 그 차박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개념 없는 분들.
너무 심하.
그러니까 사실 이런 데까지 와서 저는 생각이 막 음식을 뭘 막 해서 먹는다기보다 해서 먹을 거면 집 근처 가까운 그런 차박지 많잖아. 뭐 그런데 차 안에서 이렇게 뭐 간단하게 해먹는 거 이런 건 좋지만 여기까지 왔을 때는 여기 근데 회 같은 거 지금 포장해서 먹으니까 너무 좋잖아.
아니, 그러니까 해 먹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해 먹고 뒤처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렇지. 굳이 여기 와가지고 막 삼겹살 막 구워 먹고 그 기름 여기다 막 버리고 가고 쓰레기 막 버리고 가고 막 얘기 아까 하시더라고, 그지?
그리고 이제 주차장을 한 3칸씩 차지하고 타프를 쳐가지고 그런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자꾸 장소가 안 좋아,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 없어지는 건데, 여기는 되게 아직까지는 되게 괜찮은 곳이에요, 차박.
맞아. 차박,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시면은 지킬 거 지켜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차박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소리 들으면 나는 그렇게 안 했지만 민망하잖아. 그지?
그리고 해마루 여기 사장님 보니까 완전 원주민, 강원도 말투,
8년, 여기 횟집 8년 됐잖아.
강원도 말투 딱 나오면서 원주민이 봤을 때 외지분들이 와서 막 그렇게 막 심하게 하면은 솔직히 기분 나쁘잖아.
그렇지.
근데 지금 장사하는 입장에서, 응?
그렇지.
그걸 뭐라 할 수는 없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잘 지켜줘서 이 좋은 차박지를 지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막히지 않고.
우리 차박하러 왔다고 하니까 요렇게 요거 서비스로 주신 거거든요. 그 얘기 해주시면서 이거 서비스 주셨어요. 근데 진짜로 좋은 장소는 잘 이용해야 지킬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이거 맛있는 거 먹고 숙박비도 아끼고. 진짜 이런, 이거 일석 몇 조야 이거?
뭐야. 호텔을 일주일에 2번씩 못 가잖아.
<laughs> 그러니까.
호텔 가라는 사람도. 대신 차박은 일주일에 2번씩 갈 수 있어.
근데 뭐 어쨌든 여기 진짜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깊은 새벽에
아 근데 진짜 유튜브 안 했잖아. 그럼 자기랑 정말 제대로
그대 생각한다는 것을.
아니, 유튜브를 안 했으면 차박을.
오늘 저희가 주식회사 해리어드에서 나오는
브랜드인데, 피버스터 루프백이라고 차량용 루프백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사용을 해봤는데, 보관이 간편하고 방수가 되고 용량이 <laughs> 어마무시해.
맞아. 맞아. 그 탈부착 되는 거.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가장 필요했던 부분이었는데, 협찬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꼼꼼히 살펴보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용량이 어마무시한데도 그 사이즈가 딱 어느 정도냐면 이 카니발이어서 좀 작게 느껴지는 거지, 뭐야, 캐스퍼 가능하고 마티즈 가능하고 팰리세이드 뭐 다 가능, 소렌토 다 가능해.
전 차종이네, 그럼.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서 100km 이상으로 밟고 왔는데 뭐 문제없이 고속도로에서 사용할 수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차박하면서 이 짐이 지금 많아요.
맞아.
둘이 차박해도 이렇게 짐이 많은 상태에서 잠을 자야 될 때 이제 그때 문제야.
그치.
이렇게 오늘같이 나온 바닷가에는 밖에다 짐을 조금 놔둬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스텔스 차박을 할 때 짐을 놔둘 데가 없어서 뭐 1열, 2열에 놓는 건 한계가 있는데, 토레박스 같은 경우는 답이 없었고 저번에 우리 밖에다 내놨잖아. 그럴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laughs> 길고양이가 그냥 앉아가지고 거기서 잠을 청했죠.
그리고 도난의 위험성도 있고, 또 사람들이 봤을 때 여기서 캠핑하면 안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
그치.
그 대신 이제 주차장에서 스텔스 차박할 때는 스텔스 차박은 어디서든지 가능한데 밖에다 짐을 빼놓는다든가 뭐 취사를 한다든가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때 루프백에다 넣어놓으면 아주 쾌적하게 이제 차량 넓은 공간을 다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다 갑자기 비가 왔을 때 해결이 되잖아.
그러니까 방수가 되게 높은 방수율이 있어가지고 안에 물건 다 넣어놔도, 그러니까 비가 와도 전혀 걱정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먼지 같은 게 막 묻어도 물로 그냥 씻어버리면 돼. 하드 박스 같은 경우에는 뭐 모양은 뭐 각이 져서 좋을지언정 짐을 넣을 때 큰 짐을 못 넣어.
그치.
근데 얘는 이제 유동이 있기 때문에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막 들어가요, 그냥.
<laughs> 진짜 많이 들어.
그래서 지금만 채우면 끝나.
그러니까 저희가 저걸 다 채워볼 생각이었는데 저희 짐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안 돼.
감당이 안 돼. 그래서 아까 그래서 영상에서 봤을 때 좀 이렇게 찌그러졌잖아요. 그 이유가 한 3분의 2밖에 못 채웠어.
<laughs> 짐이 그만큼 없어. 맞아. 브로님들 잘 아마 검색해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게 뭐냐. 갑자기 바다를 보면서 화장을 하네. <laughs> 우리 집 앞마당이에요.
앞마당 좋다.
이게 진짜 그런 게 차가 여기가 이게 턱이 있잖아. 이렇게 쭉 시작하잖아. 바닥 없이. 이게 딱 데크처럼.
바로 이렇게 데크가 있으니까.
진짜 앞마당 같아. 여기에 어제 그 횟집 사장님이 저 옆으로 순댓국집 유명한 데 있다 그랬어.
그럼 그거 가서 먹고 정리하고 올라가자고. 비 올 것 같으니까. 뭐 사근지나 사천해변이나 이런 데 가봤는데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그지?
깨끗해. 시설들도 다 잘 돼 있고.
자, 여기 그쪽으로 가실 분들 여기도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